안녕하세요. 아, 네. 그, 그동안 어, 캐스팅디비 사이트가 업그레이드 중이었는데요. 개발 진행 중이었는데요. 어, 최근에 어, Casting Recruit 메뉴라는 것이 완성돼서요. 음, 얼마 전부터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어, Casting Recruit라는 것은 어, 캐스팅 클라이언트들이 진행 중인, 진행 중인 작품에 그 적합한 조건들을 설정하여 그 대상이 될 듯한 배우들에게 모집 공고를 발송해서 어, 진행 작품 내용을 수신한 배우들이 one step으로 어, 작품에 지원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배우의 경우는 그 클라이언트가 어, 발송한 모집 내용에 대한 상세 내용을 마이 페이지에서 어, 본인 계정 마이 페이지에서 확인한 후 해당 작품에 대해 버튼만 클릭하, 버튼만 클릭해서 음, 해당 작품에 즉시 지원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현재 기능에 대한 테스트가 진행 중이어서요. 어, 오류가 발생될 수 있거든요. 오류를 발견할 시에는 어, 캐스팅디비 문의하기란이나 메일 주소 아래에 있는 메일 주소로 해당 내용을 보내주시면 어, 빠르게 어, 수정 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 보시면 자, 배우들은 이제 이렇게 이메일이 갈 거예요. 네, 배우들한테는 이렇게 이메일들이 갈 거예요. 음, 연령대나 뭐 조건에 맞는 배우들한테 이메일이 이렇게 가면 어, 메일을 클릭하셔서 해당 메뉴 바로 가기 이렇게 클릭하시고 작품 진행 내용들이 쭉 있습니다. 클릭해서 들어갔는데 이쪽에서 그 진행 작품이 보이지 않는다. 그럴 경우에는 어, 좀 전에 그 메뉴로 다시 가서 메일로 다시 가서 캐스팅디비 바로 가기를 클릭하셔서요. 메인 화면으로 가서 이제 로그인을 다시 합니다. 메인 화면으로 가서 로그인을 합니다. 아이디 비번 넣고요. 그런 다음에 my page로 갑니다. 네, my page 클릭해서 여기 왼쪽에 보시면 메시지 박스가 있어요. 어, 메시지 박스를 클릭하셔서 보시면 이렇게 진행 작품들이 쭉 있습니다. 네, 이렇게 쭉 나열이 돼 있는데요.
예, 진행 작품에 들어가서 보시면, 클릭해서 보시면 이렇게 간략하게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면 지원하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어, 상세하게 어, 진행 작품에 대한 내용이 쭉 있습니다. 지금 이 메일은 지금 테스트 메일이기 때문에 다른 연령대도 보이는데요. 이제 본인이 만약에 이십 대다 그러면 이십 대 그 관련된 것만 딱 있습니다. 그러면 오른쪽 지원하기 버튼 누르면 이제 지원이 되셨습니다 라고 뜨죠. 네, 그러면 이 작품에 지원을 하신 거예요. 그러면은 프로필, 여러분의 프로, 프로필이 클라이언트들에게 자동으로 어, 메일 발송이 됩니다. 그럼 클라이언트들은 그 프로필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자, 다른 것도 이렇게 들어와서 보시고 해당되는 거 지원하기, 지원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my page에서도 보실 수 있고요. 또 메인 그 화면에, 예, 그리고 여기서 지원 작품, 작품 지원 버튼을 클릭하면 어, 본인이 지원했던 작품들이 쫙 나열이 될 겁니다. 예, 본인이 뭐를, 뭐, 뭐뭐를 지원했나 보실 수 있고요. 예, 전체를 누르면 전체적으로 본인한테 메일 발송된 진행 작품들이 이렇게 뜨고요. 음, 이렇게 확인하셔도 되고요. 음, 또 웹사이트 어, 메인 화면에 가서 Recruit Actor 들어가셔서 확인하실 수도 있어요. 네. 여기에서도 지원하기 버튼 누르시면 어, 자동으로 프로필이 만들어져서 클라이언트들한테 어, 메일 발송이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최근 자료를 업데이트를 잘 해주셔야 돼요. 네, 그리고 이렇게 팝업창, 메인 화면에 팝업창을 보시면 여기 다 기재를 해놨거든요. 그리고 어, 알려드려야 될 정보들, 음, 네이버 메일은 간혹 스팸으로 넘어가는지 잘 안 온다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캐스팅디비에서 메일이 너무 많이 온다. 그러면 그거를 스팸으로 넘기기보다는 새로 메일 하나 생성해서 Casting 진행 건을 받는 거를 만드셔도 좋고요. 근데 스팸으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어, 저쪽 메일이. 그러면 스팸 해지를 꼭 해주셔야지 어, 보다, 보다 많은 좋은 정보들을 많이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 회원가입하는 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어, 어려운가요? 어, 배우 쪽으로 회원가입을 하시고 또 아이디 비번, 또 아이디 비번 찾기도 또 어려워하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예. 그래서 음, 아이디 비번 찾기는 어, 다음 영상에서 어, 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봐요.